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새롭게 곤드레밥집 가족이 된 신입 직원입니다. 저의 일터이자 어머니 손맛으로 유명한 곤드레밥집을 소개해드릴게요. 곤드레밥집은 구월점과 서구점 합해서 하루 평균 1000명 이상이 다녀가실 만큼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요. 지금까지 누적 방문객 수는 무려 300만 명이 가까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3층 규모의 넓은 공간에 층별로 엘리베이터까지 있어서 부모님과의 외식은 물론 모임 장소로도 정말 잘 어울리는 곳이에요. 주차장도 바로 옆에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서 편리한데요. 층마다 즐길 거리가 많아서 식사만 하고 가기에는 좀 아쉬울 정도예요. 저랑 한번 둘러보실까요? 메뉴판을 보면 간장게장 정식, 코다리 정식, 곤드레 밥상처럼 가족들이 함께 즐기기 좋은 메뉴들이 많고요. 2인 이상부터 주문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수제 돈가스나 새우튀김도 있고 전체적으로 넓고 쾌적해서 식사하시기에 편안한 분위기예요. 차가운 물이 부담스러우신 분들께는 따로 마련된 따뜻한 보리차를 추천드려요. 그 근처에는 비누로 손을 씻을 수 있는 공간도 있답니다. 곤드레밥집에는 샐러드바가 따로 준비되어 있어서 음식을 기다리시는 동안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샐러드, 도토리묵, 가지튀김, 밥간장, 잡채, 김치 등이 제공되는데요. 메인 음식과 서대를 제외하고는 전부 무한리필이 가능하답니다. 특히 열무김치는 참기름 한 바퀴, 초고추장 한 스푼 넣고 비벼서 열무비빔국수로 즐기면 시원하고 맛있어요. 참고로 겨울에는 곤드레죽이 제공됩니다. 잡채는 은은한 후추향이 감돌아서 감칠맛이 뛰어나고 채소도 아삭한 식감과 신선함 덕분에 많은 분들이 찾으세요. 파인애플 맛 샐러드 소스 인기가 정말 많은데요. 상큼한 맛에 옥수수 알갱이가 씹히는 식감까지 더해져서 자꾸 손이 가는 맛이에요. 묵간장과 밥간장도 세심하게 따로 준비되어 취향에 맞게 곁들여 드실 수 있고요. 열무김치는 살짝 익어서 시원하고 입맛 살아나는 맛이에요. 그리고 점심시간이 가까워지면 창밖 도로에 차들이 길게 줄 서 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주차가 어려워서 부득이하게 회차하시는 고객님들께는 죄송한 마음과 함께 감사함을 담아 소정의 선물도 준비해드리고 있어요. 또 기다리시는 분들을 위해 1층에는 웨이팅 룸도 따로 마련했어요. 편하게 앉아서 기다리실 수 있도록 아늑하게 준비해 두었으니 쉬어가듯 이용해보세요. 드디어 간장게장 정식이 나왔는데요. 밑반찬과 함께 정갈하고 푸짐하게 차려져서 먹음직스러운 구성이에요.
간장게장은 간이 짜지 않고 적당해서 게딱지 살을 발라 곤드레밥에 비벼 먹으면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 정말 잘 어울려요. 게 내장의 고소함과 간장의 은은한 풍미가 어우러져 한 입 먹을 때마다 밥이 절로 당기는 맛이에요. 된장찌개도 부드럽고 고소해서 전체적인 밸런스를 딱 잡아주는 느낌입니다. 부족한 반찬은 샐러드바에서 얼마든지 가져올 수 있어서 마음껏 드실 수 있어요. 이곳에서 맛본 음식들 중에 집에서도 즐기고 싶은 게 있다면 온라인몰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어요. 네이버에 곤드레밥집 이재하 김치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식사 후 소화도 할 겸 1층으로 내려가 보시면 먼저 싱그러운 생화 진열장과 김치 판매 공간이 눈에 띄는데요. 매장에서 드셨던 맛 그대로 겉절이 김치와 열무김치를 바로 구매하실 수 있어서 선물용이나 집에서 즐기기에 좋아요. 이곳에는 베타라는 물고기도 살고 있는데요. 공격성이 강한 투어라서 한 마리씩 따로 지내야 한다고 해요. 또 가까운 곳에서는 지금 식물원도 조성 중인데요. 부티아 야자, 카나리아 야자, 무늬 유카, 소철 등 금붕어와 거북이 식구들도 함께하고 있어서 더 다채롭게 힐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료는 1,000원만 결제하시면 커피나 차 종류를 자유롭게 즐기실 수 있어요. 부담 없는 디저트, 뻥튀기가 준비되어 있어서 가볍게 마무리하시기 딱 좋겠죠? 이 뻥튀기는 대용량으로도 10,000원에 구매 가능해요. 참고로 겨울철에는 화목난로에 구운 군고구마도 따뜻하게 준비되어 있답니다. 그럼 마실 것과 디저트를 쟁반에 담아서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화장실은 1층과 3층 두 곳에 있어서 이동하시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식사도 든든하게 하시고 따로 카페에 들르지 않아도 될 만큼 여유롭게 쉬어갈 수 있는 공간까지. 이런 곳 생각보다 흔치 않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곤드레밥집 추천 코스 어떠셨나요? 방문하실 때 꼭 이렇게 곤드레밥집을 100%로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가족 외식이나 모임 장소를 찾고 계신다면 마음까지 든든해지는 한 끼 곤드레밥집 서구점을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곤드레밥집 이재하김치 소식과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